이곳은 후아힌 중심지에 위치한 기차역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만큼 다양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15년 만에 이곳에서 사역을 진행할 수 있게 된 만큼 이 지역 가운데에 예수님의 복음의 씨앗이 뿌리 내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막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도
안녕하세요. 저는 한동대 졸업생 만나라고 합니다. 올해도 MNT와 함께 같이 참여했어요. 포인에서 MNT와 함께 같이 사역하는 거는 많이 힘들지만 아직까지 많이 행복해요. 하나님 은혜가 많이 받았고 MNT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너무 귀한 시간인 것 같아요. 이번 사역은 여러 가지 가는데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너무 감사하고요. MNT 친구들도 많이 수고하고 남은 실력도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도록 기도할게요. MNT들은 파이팅!
축복해.